안녕하세요. 법무법인청 곽준호변호사입니다. 오늘 저희 법인에서 서울중앙지법 1호 공탁을 진행을 하고 왔습니다. 서울중앙법원에서 진행하는 형사공탁으로 이번에 도입된 제도로는 처음 있는 공탁이라고 합니다. 공탁을 하게 되었을 때 공탁의 금액에 대해서 당연히 다들 궁금해 하실 텐데요. 사기죄처럼 피해 금액이 확정되어 있다면 당연히 그 금액을 기준으로 공탁을 하면 될 것입니다. 3분의 1 그리고 3분의 2 이상을 공탁하게 되면은 3분의 1에서는 피해 변제가 되었고 3분의 2 이상에서는 상당한 피해 변제가 되었다고 해서 그 피해 변제에 대한 효과가 더 높아지는 것이죠. 전액이면 더 좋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피해 금액을 상당히 많이 줘야 되는 경우에 있어서는 웬만하면 합의로 진행하는 것이 당연히 더 좋다는 것은 거듭 말씀드린 바와 같습니다. 공탁은 최후의 수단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다만 이 성범죄 사건처럼 피해 금액을 딱 명확하게 정할 수 없는 사건에 있어서는 얼마를 공탁을 해야 될지가 상당히 문제가 될 것입니다. 뭐 기본적으로 생각하면은 많이 주면 많이 주면 좋다 이런 것이 당연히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누구든 가정 형편에는 경제적인 여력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적절한 그 금액을 잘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탁의 적절한 시점은 최후의 수단으로 쓰는 것이기 때문에 재판의 막판에 마지막에 최소한 변론 종결 이후 선고 직전 사이가 어쩔 수 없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때가 적절한 시기고요. 금액에 있어서는 이제 성범죄 사건의 특성에 따라서 이제 정해져야 되는데요. 성범죄 사건에 있어서 요즘 합의금도 상당히 높아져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아울러 공탁 금액도 높아지는 것이 추세이긴 합니다. 뭐 딱 정해진 금액은 없지만은 저희는 보통 그 강간 사건 기준으로는 3천만 원 이상의 공탁을 당연히 권해드립니다. 그렇다면은 만약에 공탁의 효과가 없다고 해서 성범죄 사건이나 또는 일반 피해자가 있는 사기 사건에 있어서 공탁을 진행을 안 할 것이냐 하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효과가 없으니까 또는 효과가 합의에 비해서 떨어지니까 형사공탁조차도 하지 않는 것이 맞는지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형편이 되는 한 합의가 안 되는 상황에 있어서 공탁이라도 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건 일반적인 것인데요. 왜냐하면 형사공탁이라도 조금이라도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그것을 발판으로 형사사건에 있어서도 감형을 노려볼 수가 있지만, 만약에 형사사건에 있어서 공탁의 효과가 떨어진다는 것을 지나치게 의식한 나머지 형사공탁마저도 하지 않게 된다면 나중에 피해자가 어차피 민사로 들어올 것이기 때문에 돈은 돈대로 쓰고 형사적인 참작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형사공탁의 효력이 합의에 비해서 떨어지고 그 금액을 어느 정도 해야 될지가 조금 불분명하는 등등의 여러가지 어려움 또는 난관이 있다 하더라도 또는 효과에 대한 의문이 있다 하더라도 일단은 형편이 되는 한 공탁을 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보다 구체적인 각 사안별 공탁 금액 등에 대해서는 저희 법인에 문의 주시면 제가 잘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